여러분 안녕하세요. 새로운 건강, 일상의 회복, 새로운 병원의 조하나입니다. 오늘 제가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하냐면요. <laughs> 여러분들께 새로운 병원의 원장님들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또 그냥 소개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원장실을 사전 예고 없이 습격해서 원장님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가보시죠. 이곳은 팔 층 영상의학과 원장님이 계시는 판독실인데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원장님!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제가 예고 없이 찾아뵈서 좀 놀라셨죠?
네.
<laughs> 네, 저희 새로운 병원의 판독실에서 영상들을 판독하고 계시는 원장님이십니다.
네. 네.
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새로운 병원 영상학과 전문의 이재영입니다.
네, 원장님 반갑습니다. 아, 선생님 이렇게 멋지셔도 되나요?
아, 네.
저희 <laughs> 새로운 병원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계시는 원장님이신데요. 지금 어, 방을 한번 구경을 좀 해볼게요.
아, 네.
어, 커피가 상당히 많은데, 그쵸, 현대인이라면은 커피는 정말 매일매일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죠. 커피를 많이 드시나요, 평소에?
어, 네. 아무래도 판독하는 일이 조금 이렇게 졸리다 보니까 커피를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.
아, 아, 진짜요?
네.
아, 그래도 건강 잘 챙기시면서 업무하시길 바랍니다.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암막 커튼이 이렇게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왜 치고 계신 건가요?
아, 그 판독을 할 때 그 화면에서 작은 병변이 있으면 아무래도 깜깜해야 조금 더 잘 찾을 수가 있거든요.
아, 아, 네네.
자세히 볼 때는 좀 불을 끄고 깜깜하게 해서 판독을 하고 있어요.
어, 이렇게 어둠 속에서 환자분들의 그 영상들을 면밀하게 판독해 주시는 우리 원장님이십니다. 저희 보면은 모니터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모니터도 신기하고 여기 이런 장비들도 굉장히 신기한데 한번 하나씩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예. 예. 이거는 이제 판독용 모니터예요. 일반 집에서 사용하시는 모니터와는 좀 다르게 해상도가 굉장히 높거든요. 그래서 의료 진단용 모니터로 따로 이렇게 판독용 판독대를 쓰고 있고요.
아, 네.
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돌아가는 이 장비는 조그 셔틀이라는 거예요.
네네.
보면 이제 환자분 영상을 틀고 이렇게 돌려서 볼 때 마우스로만 쓰는 것보다 양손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<laughs> 그런 장비예요.
아, 이렇게. 와, 너무 신기해요. 오. 네네. 약간 좀 미래도시에서 일하시는 느낌도 나고 멋지십니다. 그 지금 또 방을 이렇게 구경을 해보면은 여기 원장님의 깔끔한 성격이 드러나는, 아, 너무 좋습니다. 지금 원장님 여기 가습기도 틀어놓고 계신데 어, 굉장히 촉촉함을 중요하게 <laughs> 생각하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네, 아, 역시 우리 멋지신 원장님.
오늘 촬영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번에 또 원장님과 좋은 콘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.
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영상의학과의 이재형 원장님 만나 뵙고 왔는데요. 환자분들의 영상을 꼼꼼히 판독하시는 모습이 정말 멋져 보였습니다. 우리 새로운 병원에 이렇게 안풍기 원장님, 안풍기 원장님 말고도 정말 멋진 원장님들이 많으니까요. 이 탄, 삼 탄 계속해서 원장님들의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